자, 이어서는 세 번째 사연입니다. 지방에 사는 40대 후반 여성입니다. 저는 중소기업에 장기 근속하고 있고요. 남편은 자영업을 하고 있어서 수입이 일관적이지는 않습니다만 그럭저럭 아이 셋 키우며 큰 걱정 없이 살고 있습니다. 와, 다둥이 다둥이. 큰애와 작은애 둘은 직장인과 대학생이어서 경제적 자립을 하고 있고요. 막내는 고등학생입니다. 어느덧 아이들도 다 컸고 지출에 대한 걱정도 많이 줄었는데요. 요즘엔 나이가 나인지라 노후가 슬슬 걱정이 됩니다. 게다가 건강도 예전 같지 않고요. 우리 두 부부의 미래가 고민이자 걱정입니다. 저희는 국민연금 외에 연금을 들어놓은 것이 없고요. 보험도 실비뿐입니다. 근데 옆집 언니를 보니 어제는 친구들과 단풍 구경 가서 사진 찍고 단풍놀이, 재밌는 놀이. 오늘은 요가하는 사진 찍고 마음 관찰, 생각 줄이기, 건강 중꺾마. 내일은 건강검진 받으며 건강검진 금식했더니 지천명 아이돌 체질. 나도 옆집 언니처럼 노후를 즐기면서 살 수 있을까요?
아하, 고민인데 이 집은 본인이 답을 알고 있네요.
알아요?
나는 연금도 없고 보험도 실비뿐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일단 지출을 좀 줄이십시오.
줄.
그리고 연금 같은 것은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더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직장인들은 강제적으로 퇴직금도 적립을 하고 국민연금도 소득에 맞게서 내게 되는데 자영업자들 분들 같은 경우는 퇴직금이라는 게 따로 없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여기저기 알아도 보시고 좀 상담도 한번 받아보시면서 개인연금 상품을 조금 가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이 가정도 노후 준비가 슬슬 걱정된다 할 때 바로 저축을 좀 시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보니까 세 아이들 중에서 고등학생 막내가 있어서 아직까지는 교육비에 대한 부담이 있기는 해요.
그러네요.
근데 첫째와 둘째가 이미 경제적으로 자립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가계에도 살짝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오.
그리고 사실 남편분은 지금 보니까 자영업하고 있어서 수입이 고정적이지 않다라고 하지만 적게 벌기도 하고 반대로 많이 벌기도 하시니까 그동안의 수입이 어느 정도의 뭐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 좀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 패턴을 가지고 분석을 해서 평균 소득에 맞춰서 저축과 연금을 좀 가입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자, 노후에는 3대 불안이라는 게 있습니다.
3대 불안이요?
3대 불안. 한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라는 얘기인데 그 3대 불안이 뭘까요?
뭐예요? 네. 뭐예요?
바로 돈, 건강, 외로움입니다.
돈 많아야지 걱정 안 할 수 있고, 건강은 지켜야죠.
그렇죠. 건강이 내 맘대로 또 안 되잖아요. 그죠?
외로움.
외로움.
인간은 원래 외로운 건데.
외로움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1인 가구만 느끼는 게 외로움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
같이 있어도 외로워요?
나이 먹게 되면은 집에 부부가 있고 자녀들이 있어도 다 자녀들 뭐 부모님하고 얘기합니까? 안 하거든요.
아, 정말.
또 아내가 있어도 남편이 있어도 또 각자 놉니다.
정말 외롭거든요.
집에서 되게 <laughs> 외로우신가 봐요, 우리 소장님.
아니, 나는 아직 그런 나이는 아니지.
아, 그래요?
근데 아무튼 나이 먹어서 사실은 각자의 영역이 더 확대되면서 이 세 가지 불안이 커지게 된다. 바로 돈, 건강, 외로움이다라는 이야기죠.
마음에 확 와닿습니다.
근데 이것을 단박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단박에요?
바로 사회활동을 연장하는 겁니다.
사회활동의 연장.
그렇죠. 많은 분들이 사회활동 연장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아유 또 일하란 말이야?
그러니까 은퇴 후에 나 쉬고 싶은데.
그러니까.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는 사회활동이라는 것은 물론 돈을 버는 일을 할 수 있다면 굉장히 즐겁겠지만 굳이 그것이 꼭 반드시 돈을 버는 일이 아니라 하더라도 즐겁게 사회활동을 연장할 수 있는 일이 있다 그러면은 이 3대 불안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것이 완전한 은퇴를 하는 것보다는 반퇴가 유행하다.
반퇴요?
반퇴. 자아실현형 경제활동을 하면서 사회활동을 연장을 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저는 연금이나 보험 아니어도 좋으니까 이분이 원하는 노후를 위해서 지금부터 차곡차곡 소액이더라도 통장을 만들어서 나의 50대 뭐 운동 통장, 나의 50대 여행 통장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돈을 목돈처럼 만들어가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표 있는데요. 이건 바로 자본주의에서 피할 수 없는 인플레이션의 그림입니다. 자, 이 인플레이션 중에서도 요즘 우리가 느끼는 것 중에 가장 체감하는 것이 이 서비스나 재화의 가격이 너무나 비싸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회활동을 연장을 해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회사 가던 사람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회사를 안 가면 돈을 더 많이 쓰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사회활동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여러분들의 소비를 조금 줄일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사회활동을 연장하면 여러분들의 지갑도 그만큼 두터워질 수 있다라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사연은 아이들의 교육비 그리고 우리 부모님의 생계비가 걱정이 되는 낀 세대의 고민이었는데 가장 공감되면서도 우리 모두의 고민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최근에는 이래저래 혼자 사시고 혼자 독립 경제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이 늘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그럴수록 내가 내 경제생활을 꼼꼼하게 챙겨야 됩니다. 누군가가 나의 경제활동을 책임져 주지 못하는 사회, 내가 스스로 책임감을 갖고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네, 여기서 저는 유식한 단어 하나 쓸게요, 소장님.
네.
율리시스 약정이라고 아세요?
모릅니다.
네, 오, 진짜 모르세요?
네.
아싸, 내가 소장님보다 아는 게 하나 더 생겼네요. 이게 뭐냐면 자신의 자유로운 의지를 스스로 박탈하게 만들어서 어떠한 선택권도 자신에게 주지 않는 거예요. 스스로 옥죄는 거죠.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 손목을 내가 그냥 꽁꽁 묶어버리는 거네.
그렇죠. 아무것도 못하게.
아,
일단은 무조건 저축할 금액을 저금해버리고 그 나머지를 쓰는 것과 마찬가지로 나의 선택을 아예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런 율리시스 약정이라는 단어를 여러분 꼭 기억해 두시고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자, 여러분 지금 당장의 지출에 대한 고민이 미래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여러분 모두 모두 파이팅!
파이팅!